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친구들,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뭘까요? 우리 친구들은 장난감은 좋아하나요? 우리 함께 찬양을 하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뭔지 함께 알아보아요.
높고 높은 하늘 난 좋아. 깊고 깊은 바다 나는 좋아. 넓고 넓은 우주 나는 좋아. 온 세상이 참 근사해. 슝슝슝 첨벙 첨벙 여름 좋아. 보드득 보드득 겨울 좋아. 너는 뭐가 제일 좋으니? 예수님이 제일 좋아.
나도! 우리 친구들 찬양을 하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인지 바로 알아보았지요? 바로바로 우리 예수님이에요. 우리 다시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찬양해보아요.
높고 높은 하늘 나는 좋아. 깊고 깊은 바다 나는 좋아. 넓고 넓은 우주 나는 좋아. 온 세상이 참 근사해. 슝슝슝 첨벙 첨벙 여름 좋아. 보드득 보드득 겨울 좋아. 너는 뭐가 제일 좋으니? 예수님이 제일 좋아. 예수님이 제일 좋아. 나도!
내 마음의 사랑이
예수님 사랑에 싹이 텄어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싹이 조금 더 자랐나 봐요. 기쁨이 되었구나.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많이 많이 자란 싹이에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와, 예수님의 사랑이 기쁨과 감사로 되었네요.
나를 사랑하시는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노래 불러요. 온 세상이 알도록 듣도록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춤을 춰봐요. 온 세상이 보도록 짝짝짝 손뼉을 치면서 쿵쿵쿵 두 발을 구르며 랄랄라 입을 크게 열며 예수님을 찬양해요. 오예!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모두에게 전해요. 온 세상에 알도록.
친구들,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을 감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기쁘게 찬양과 기도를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또 말씀을 들을 때 잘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세요. 코로나로부터 우리 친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감기에 걸렸거나 몸이 아픈 친구들 있다면 치료해 주세요. 오늘 말씀을 또 잊지 않고 일주일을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작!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반대 누가복음 24장 6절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이번에는 큰 동작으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준비, 시작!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누가복음 24장 6절 말씀. 아멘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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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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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샬롬! 새싹 유아 유튜브 친구들, 일주일 동안 부활하신 예수님 소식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 주었어요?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 말씀을 통해 알아보고 우리도 만나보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21장 6절 말씀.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요한복음 21장 6절 말씀. 오늘 말씀 제목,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 친구들, 여기 집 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 있어요. 그런데 시무룩한 표정이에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도 들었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이 옆에 계시지 않아서 슬픈가 봐요. 에이, 난 고기를 잡으러 가야겠어. 내가 옛날에 했던 일 말이야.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어요. 어, 그래. 그럼 나도 같이 갈래. 나도, 나도. 다른 제자들도 베드로를 따라가겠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고기를 잡으러 갔어요. 여기는 호숫가예요. 지금 뉘엿뉘엿 해가 지고 있어요. 제자들은 배를 타고 고기를 잡으러 갔어요. 휘리릭! 제자들은 그물을 던졌어요. 어이, 이번에는 물고기가 잡혔으면 좋겠는데. 아이, 그러게 말이야. 그런데 또 물고기가 잡히지 않았어요. 으쌰, 으쌰, 그물을 올려라. 그들은 그물을 올렸어요. 하지만 또 물고기가 없었어요. 어휴, 이번에도 없네. 휙!
또 올려봐야지. 으쌰, 으쌰, 으쌰. 제자들은 또 그물을 던졌어요. 그리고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죠. 하지만 물고기는 하나도 잡히지 않았어요. 어휴, 이런 물고기가 또 안 잡혔어. 제자들은 잠도 자지 못하고 그물을 던졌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먹지도 못하고 밤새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으려 했어요. 어느덧 날이 밝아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바닷가에 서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말했어요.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져보거라. 네. 제자들은 누군지도 모른 채 그물을 오른쪽으로 휙 던졌지요. 친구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이게 뭐지? 되게 무거워. 야, 되게 무거워. 얼른 잡아당겨봐봐. 영차, 영차. 무거워. 도와주세요. 도와줘요. 어머, 물고기가 엄청 많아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글쎄, 비어있던 그물이 물고기로 가득 찬 거예요. 그때 누가 소리쳤어요. 와! 예수님이시다! 제자들은 그제야 예수님이신 줄 알았어요. 제자들은 물고기를 배에 가득 싣고 예수님에게 달려왔어요. 예수님! 근데 배고파요. 나는 힘들다. 물고기를 잡느라 밤새 힘들었던 제자들을 위해 예수님이 사랑으로 음식을 준비해 주셨어요. 따끈따끈한 숯불, 맛있는 물고기와 떡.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베드로야, 어서 먹으렴. 배고프지? 사랑하는 제자들아, 수고했다. 제자들은 둘러앉아 맛있는 음식을 먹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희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없으니 슬펐어요.
예수님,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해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어서 정말 기뻤어요. 싱글방글 하하호호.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이렇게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해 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 때문에 힘을 다시 얻었어요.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기쁨과 용기를 얻었어요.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도 알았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요. 그리고 사랑해 주셔요. 찾아오셔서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새싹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세요. 새싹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우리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다짐하는 마음으로 함께 따라 해볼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친구들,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은 감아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사랑해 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 힘을 얻었고 예수님과 함께 음식을 먹고 용기가 생겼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찾아오시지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지요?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예수님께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 많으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 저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 세균이 많이 번지고 있는데도 저희들을 살펴주시고 안전하게 생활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려 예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드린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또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 가정 속에 많은 축복을 해주세요. 이 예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공과활동에 필요한 준비물들 하나씩 설명해 줄게요. 먼저 공과책, 그리고 색연필, 마지막으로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준비가 안 된 친구들 있다면 지금 준비해 주세요. 모두 다 준비가 됐나요? 그렇다면 공과책 33쪽 15가 학습지를 펴주세요. 그리고 뜯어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뒷면에 있는 15가 스티커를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짜잔! 새싹 유아부 친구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슬픔에 잠겨 고기를 잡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우와! 맛있는 식사를 대접해 주셨어요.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꼭꼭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오늘 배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 보았나요?
예수님은 힘들어하시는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오셨죠.
항상 먼저 찾아와 주시는 예수님을 꼭꼭 기억하고 이번 한 주도 예수님과 함께 잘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